얼굴에 대해서 제가 조금 몇 가지를 파악을 해봤는데, 얼굴을 봤을 때 화면상으로 왼쪽이 조금 더 올라가 있으세요. 오른쪽은 실제 화면상에 봤을 때 요쪽, 요쪽이 더 내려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쪽을 조금 더 올려드리는 방향으로 한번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
이게 내려갔다는 게 약간 처졌다는, 아,
처진 거죠. 예. 우리 장부의 간이 오른쪽에 있잖아요.
네.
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오른쪽이 약해지면서 처집니다. 턱관절부터 시작을 하면은 턱관절은 이렇게 긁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세지 않죠?
어, 어, 근데 그렇게 세지 않네요?
네. 이렇게 해서 요 앞에서 이렇게 한 열 번 정도씩 해주시면 돼요.
어. 아, 근데 이렇게 살살 했는데도 이게 그 바로 효과가 나타난다는 거예요?
그게 신기한 거죠. 옆으로 쓸어주고 이렇게 내려주고, 그 다음에 여기를 꽉 깨무는 습관이 있으신 분들은 턱이 커질 수 있거든요.
음,
그럴 때는 여기는 살짝 잡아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주면 됩니다.
맞아요. 어, 어.